서울 중구에 위치한 사랑의 열매. 오늘 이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기부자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잘 노는데 그냥 둬. 아침 먹었어? 오빠랑 나도 밤새 뒤척였어. 그래서 커피 진하게 내리고 있는데 한 잔 줄까?
견미리. 그녀의 이름이 적혀져 있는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굉장히 행복한 분들이 가득 찬 곳인데요. 아너소사이어티라고 고액 기부자님들 계신 곳이에요.
이천칠 년 사랑의 열매가 설립한 국내 최초의 고액 기부자 모임 아너소사이어티. 전국에는 익명 포함 이천사백여 명의 회원이 등록돼 나눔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견미리 씨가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제가 이천십오 년도인데 그 전에 굉장히 힘든 일을 겪었어요. 힘든 일을 겪고 딱 거기서 벗어나니까 불행 끝에 행복이 시작되면서 누군가 함께 그 행복을 나누려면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나 생각해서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하게 됐죠.
이천십오 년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으로 가입 후 더 큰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견미리 씨. 그녀는 어떤 마음으로 기부를 하고 있을까요?
사실은 누구에겐가 나눔을 하면서 행복을 주고 싶어서 나누었는데 사실 돌아오는 건 제 인생에 정말 뜻깊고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또 누구에겐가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하는 정말 무한의 행복이 다가와요. 죄송하게도 치유해 드리려고 나눴는데 그 나눔은 제 자신에게 가장 큰 보람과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딸 이유비 씨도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
네.
되게 젊으시네요. 잘생기시고.
무려 천사, 천네 번째 회원입니다.
기부를 단돈 십 원부터 차근차근 모아서 하셔도 좋고 그냥 백 원짜리 하나를 하셔도 좋고 해보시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굉장히 소중히 쓰여진다라고 생각하면 아, 내가 또 열심히 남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공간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것만큼 열심히 해서 또 나눔을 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저에게 나눔이란 자식들에게 물려줄 유일한 유산이다. 뭔가 크게 아이들에게 유산을 나, 이렇게 남기는 것보단 나눔을 하라고 말하고 나눔을 가르쳐 주는 게 훨씬 큰 유산이 돼요. 왜냐하면 나눔을 하면 행복해지기 때문에 열심히 살게 돼요. 열심히 살다 보면 나눔할 일이 많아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또 한 명의 기부자를 찾아가 봤습니다. 한 명이 아닌 이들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더블유 아너소사이어티 오백 호로 등록된 배우 김나운 그리고 저희 가족들입니다.
김나운 씨는 지난달 고액 기부자로 가입, 여성 회원으로 이루어진 더블유 아너소사이어티 오백 호 회원이기도 한데요.
황금저고리도 만들어주고 싶다. 매달 나눠서 조금씩 하는 거는 제가 뭐 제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렇게 큰 금액은 사실 저한테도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근데 어른들께서 흔쾌히 기뻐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그럼 좋은 일이지 해야지 해주셨기 때문에 또 용기를 주셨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었죠. 네.
고액 기부자가 되기 전부터 여러 선행을 해온 김나운 씨. 아너소사이어티는 가족들과 함께 그 뜻을 이루었기에 더 특별하고 행복했다고 하는데요. 가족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음, 마음이 자랑스럽고 좋았어요.
미처 생각 못했던 부분도 어, 며느리와 이렇게 많이 그러는 거를 보니까 아, 이것이 우리가 함으로써 아이들한테도 좋겠구나, 이러한 마음은 많이 갖고 있어요.
너무 자랑스럽죠, 며느리가.
자랑스러운 아내이자 엄마이자 며느리인 배우 김나운 씨에게 나눔이란 무엇일까요?
나눔이란 부메랑이다. 두 배가 돼서 세 배가 돼서 돌아오는 그 마술을 한번 느껴보세요.